자, 이십육 번 문제에서는 비율임대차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비율임대차라는 계약은 기본 임대료를 정해놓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알파가 붙는 임대차 계약 방식인데요. 손익분기점을 초과하는 매출이 난다면 그 초과 매출의 일정 요율을 임료로 추가 부담하는 방식이죠. 문제가 길게 그러한 조건들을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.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풀겠습니다. 자, A 회사는 일단은 오백 제곱미터의 매장을 손익분기점 이하면 기본 임료만 부담하고 손익분기를 초과하는 순간 초과 매출에 대해서 일정 요율을 적용한다는 어떤 비율임대차로 임차한다는 설명이죠. 그렇죠? 일 년 동안 이 회사가 지급할 것으로 예상되는 연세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 기본 임대료에 대한 계산이 필요하고요. 매출 예상을 해서 초과되는 부분이 있으면 여기에다가 임대료율 곱해서 임료 합산하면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. 일단은 아래쪽 조건에 예상 매출액이 제곱미터당 이십만 원이 나와 있고 기본 임료가 제곱미터당 오만 원이 나갑니다. 그리고 손익분기점은 칠천으로 잡혀 있고요. 손익분기점을 초과하는 부분이 있다면 십 퍼센트를 추가적으로 부담한다는 조건도 붙어 있습니다. 아, 일 단계로 기본 임료가 필요하죠. 기본 임료 계산을 좀 해볼까요? 자, 면적 오백 제곱미터라고 했고 오백 곱하기 제곱미터당 오만 원 들어갑니다. 자, 그럼 당연히 기본 임료 이천오백이 잡힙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매출을 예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예상 매출은 제곱미터당 이십만 원. 그래서 요 이십만 원에 지금 오백 제곱미터 굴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죠. 그럼 매출 일억 딱 정확히 잡힙니다. 일억 맞죠? 자, 그리고 손익분기랑 견주어서 손익분기를 초과하는 부분이 있는지를 살펴보니까 손익분기가 칠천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? 그리고 예상 매출이 일억이니까 오버되는 부분이 있네요. 그 일억 원에서 칠천을 뺀 삼천만 원을 초과 매출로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 삼천만 원에 대해서 마지막에 임대료율이 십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삼천만 원 곱하기 십 퍼센트의 추가 임료인 삼백만 원 부담을 좀 하게 되겠네요. 그러면 최종 임료는 기본 임료 이천오백에 초과 부분 삼백 더하는 이천팔백만 원으로 계산이 되는 문제죠. 그러니까 딱히 어려운 건 없는데 이 논리의 순서의 빌드업을 이렇게 쌓아가는 거잖아요, 문제가. 기본 임료 구하고 매출 예상하고 손익분기랑 비교해보고 오버되는 거 있으면 십 퍼센트 더 내고. 그래서 이 과정 잘 이해하시고 반복하시면 충분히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비율 임대차 계산이었습니다.